아, 환장하겠네.
아, 됐다. 이제 그만 내려와.
아, 그냥 그만 돌려보더라고.
아이, 그거 그 텔레비를 보여준다니. 어, 양수. 그 자네 그 서울에 있다 왔을 때, 그, 그런가 안 그런가?
맞아요. 서울에서 돈 안 주면 안 보여준다니까요. 어, 정말 땅게요.
그 뭐라고. 근데, 나가 돈은 받을 수 없고, 이? 그래도 그, 오고 가는 그 인사는 있어야 썼다. 이 말씀이여. 자, 자, 곧 내승 씨와 함께, 이? 나가 오늘 적었는데, 이? 나가 한번 그 명심들 하더라고, 이? 응? 알겠는가? 아이고, 나 대박. 아이고, 아이고, 김이, 어? 어?
레슬링은 무슨 이름은 레슬링이요? 후원에서 하는 쇼가 재미다 그게.
아이고, 아니, 어르신! 쇼는 허구한 날 하는 것이고, 어? 레슬링은 어쩌다 하는 것인지, 아, 7번 돌려, 7번!
아싸 이놈아 뭔 소리여? 겁나게 하지 말고 두 번 뛰라고.
아, 이거, 아이고, 조용들 하더라고. 아, 이거 어떻게 되는 사람들이, 어? 주인 의사는 안 물어보고, 자기들 주장을 내세우는 거요. 텔레비 주인은 뭐 헛김이다 이거요? 꼬다는, 어? 보리자루다 이건가?
아니, 저 어르신, 그게 아니고.
그것이 아니면 뭐가 아니야? 시방날 그 무시하는 거 아닌가?
아이고! 아이고, 영식이 할아버지! 아, 우리가 언제 영식이 할아버지를 뭐 무시했다고, 어? 아, 우리 모두가 어르신을 존경하고 하늘같이 떠받들고 있는디.
참말이야?
어, 아, 그냥 받아! 받으라니까. 우리 받아, 받아. 그래, 그렇지.
자, 저게 바로 복시야, 복시야.
그렇지! 그것이 한국의 김치맛이야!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냐 학교 파고 가는 길이냐?
네.
아니, 근데 너도 그 말거리 뭐야?
이놈들 무슨 짓을 한 거야?
아, 아 아닙니다. 그 오다가 너무 더워서 벽을 좀 감았습니다. 네.
네, 맞아요. 몇 감았어요.
아이고 이놈들 뭘걸들 하도는.
어, 영식아, 너 오늘 왜 학교 안 왔어?
응, 몸이 좀 안 좋아서.
영식이상 그래서 병원 가는 거야?
아니, 몸이 안 좋고 밥맛이 없다고 하니까 할아버지가 짜장면 사주신다고 해서 읍내 가는 중이야.
짜장면?
나 짜장면 별로라니까 탕수육도 사주신대.
와, 좋겠다.
너희들 여기서 더 이상 노닥거리지 말고 얼른 집에 들어가. 아이고 이놈들 다음에 가서 이, 이 멋들이 될랑고.
할아버지, 어여 가요.
오냐 가자.
아니 그래도 보인다.
너희 또 집에 들어가거라. 이.
아니 그래도 보이네. 더 키워야겠는데.